열정을 높이 뛰어오르는 핫한 열기구처럼 새로운 출발 기회의 중심지, 멋진 여성의 동반자 시흥여성인력개발센터.
안녕하세요. 자원순환 강의를 맡은 심정미입니다. 북태평양에는 영토가 프랑스만한데도 지도에 안 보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영국 배우 주디 덴치가 이 나라 여왕이고 미국 영화배우 드웨인 존슨이 국방부 장관을 맡고 있습니다. 공식 화폐도 있고 국민이 되면 여권도 발급해주는 나라. 알고 계시나요? 이 나라의 이름은 쓰레기 섬입니다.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곳이죠. 천구백구십칠 년 찰스 무어가 엘에이에서 하와이까지 요트로 횡단하는 경기에 참가하던 중 수면 바로 아래에 작은 플라스틱 조각이 수없이 떠 있는 걸 확인하고 시선을 수평선으로 향하자 바다를 뒤덮고 있던 플라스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태평양 위에 존재하는 거대 쓰레기 섬 지피지피가 처음 발견된 순간이었습니다. 바다로 유입된 각종 쓰레기들이 바다에서 햇빛을 받고 파도에 치이면서 해류와 바람의 영향을 받아 한 곳에 모여 형성된 쓰레기 부유지대였습니다. 바다 쓰레기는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돼 해양 생물을 거쳐 최상위 포식자인 우리들 몸으로 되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이 폐플라스틱 등 폐기물 수입을 중단하게 되어 국내 재활용 업체들도 공공단지의 플라스틱 폐기물 수거를 거부하고 보관량의 초과로 영업 중단 사태에 이르러 쓰레기 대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회용 제품과 플라스틱 사용량이 증가하여 국내 쓰레기들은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도 쓰레기산이 이백 개가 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쓰레기 배출 방법은 소각, 매립, 재활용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쓰레기를 태우더라도 화석 연료로 만든 거라 온실가스가 발생하고, 매립하면 썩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바다로 가더라도 미세 플라스틱이 만들어져 해양 생태계 먹이 사슬로 인간 몸에 들어오게 되죠. 소각은 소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각 후에 남은 잔해를 또 매립해야 합니다. 결국 쓰레기들의 최종 목적지는 매립인 거죠. 현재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버린 쓰레기를 감당해온 인천이 지금부터 삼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 매립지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진은 수도권 쓰레기를 묻을 장소가 더는 없다는 절박함을 선명하게 강조한 광고입니다. 대체 매립지를 확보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 이상이 사는 수도권에서 쓰레기 대란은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쓰레기 폐기물을 최소화하고 자원 재활용을 활용해서 자원을 순환시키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원순환을 위한 분리배출을 잘하고 계시나요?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응답자의 팔십팔 퍼센트가 평소에 재활용 분리배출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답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분리배출이 우리 생각대로 잘 되고 있는지 한번 검토해 봐야겠죠? 각 가정에서 분리배출해서 수거해간 재활용품들은 집하장에서 종류별 선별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 선별 과정에서 재활용이 불가능한 부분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즉, 삼분의 일은 재활용이 불가능한 것인데 분리배출했다는 것입니다. 종량제 봉투 속 상황도 심각한데요. 종량제 봉투 속 폐기물 중 절반이 넘는 오십사 퍼센트가 분리배출만 잘하면 재활용이 가능한 것들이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로 이천이십육 년 수도권 세 개 도시를 시작으로 이천삼십 년부터 종량제 봉투 쓰레기 직매립도 금지됩니다. 종량제 봉투에 담긴 생활 폐기물도 선별해서 재활용을 하거나 소각한 다음 소각재만 매립해야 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현재 분리배출이 잘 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아리송한 제품들의 쓰레기 분리배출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배출을 할 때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비, 행, 분, 석. 남아있는 잔에는 비워주시고 이물질이 묻었을 땐 깨끗이 헹궈서 재질별로 분리해 섞지 않도록 배출해야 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과정을 제대로 못해서 재활용 제품이 쓰레기로 버려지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합니다. 페트병은 깨끗이 씻어서 라벨을 분리하고 최대한 압축해서 부피를 줄이고 뚜껑을 닫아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가끔 뚜껑에 대한 기준이 모호하다고 하는데 압축 후 뚜껑을 닫아 버리게 되면 수거 업체에서 파쇄 세척하는 과정을 통해 뚜껑은 물에 뜨고 몸체는 물에 가라앉아 쉽게 분리할 수 있다고 하니 걱정 마시고 뚜껑을 닫아서 분리배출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뚜껑을 분리해서 같이 페트병과 버리게 되면 부피가 작아 선별이 어려워 그냥 버려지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운동복이나 친환경 의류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투명 페트병은 순수한 색으로 고품질 재활용 원료를 많이 확보할 수 있다고 하니 투명 페트병 전용 배출함에 섞이지 않게 잘 분리하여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플라스틱 중에서 멜라민 수지로 만든 그릇이나 부피가 작은 완구류, 고무 종류, 알약 포장재와 카세트 테이프 등 여러 재질이 섞이고 작아서 분리가 어려운 제품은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려주세요. 영수증 코팅지, 금박지, 은박지, 벽지, 다른 재질과 혼합된 종이와 부직포, 기름이나 음식물로 오염된 종이류는 재활용이 안 되므로 종량제 봉투에 배출해주세요. 종이류는 종이로, 종이팩은 화장지, 미용 티슈와 같은 서로 다른 제품으로 탄생합니다. 종이팩은 일반 폐지와 달리 비닐 코팅이 되어 있어 따로 종이팩 전용 배출함에 넣어야 합니다. 주택가에서는 거점에서 모으는 방식으로 주민센터에서 종이팩을 가져가시면 화장지로 교환해 줍니다. 솜이불, 신발, 인형, 베개, 천으로 쌓여 있지만 속에 스펀지 등이 들어있는 물건은 일반 쓰레기로 재활용이 안 됩니다. 의류 수거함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 가죽팩, 구두, 신발은 물기 없이 일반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리면 되고 양이 많으면 대형 폐기물 스티커 부착 후 배출하도록 합니다. 음식 배달 때 오는 업소용 비닐랩, 라면 스프 봉지는 재활용이 안 되니 종량제 봉투에 넣어주시고 양파망은 꼭 비닐류로 배출해주세요. 사업장에서 배출되는 전선류는 플라스틱으로 분류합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나오는 전선류는 아직 따로 규정이 없습니다. 가정에서 소량으로 발생하는 이어폰도 재활용품 선별장에 보낸다고 해도 부피가 작아 골라내기 어렵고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기계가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공식 지침이 없는 지금 이어폰 전선류는 아깝지만 쓰레기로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유리 제품 중 거울, 도자기, 내열 유리, 크리스탈 유리 모두 재활용이 불가능하므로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 깨진 유리는 수거자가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두꺼운 종이로 싸서 종량제 봉투 겉면에 표시를 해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형광등은 수은이라는 유해 물질이 가스 형태로 들어가 있어 반드시 원형 그대로 전용함에 분리 배출하셔야 됩니다. 만약 파손되었다면 신문지로 잘 싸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셔야 합니다.
홍수열 박사님의 책 그건 쓰레기가 아니라고요에서 음식물 쓰레기 가장 큰 문제는 음식물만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음식물이 아닌 걸 버리는 행위를 막아야 합니다. 라고 강조하십니다. 한 재활용 업체 관계자는 실제로 음식물 쓰레기에서 식칼이나 수세미, 비닐 등 여러 가지 쓰레기가 함께 나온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이물질과 함께 버리는 일은 절대 없도록 해야 합니다. 폐가전제품은 인터넷 예약 시스템이나 콜센터로 신청하시면 무상 방문 수거해 갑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퀴즈 풀어볼까요? 어, 볼펜 머리핀은 플라스틱으로 배출한다. 네, X입니다. 종이로 된 감자칩 통, 피자, 치킨 상자는 종이로 배출한다. 네, X입니다. 과일을 감싼 과일망과 포장재는 일반 쓰레기로 버린다. 네, 맞습니다. 혼합 재질은 쓰레기가 되지만 단일 재질로 잘 분리하면 자원이 되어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꼼꼼히 확인하신 후 분리배출해주세요. 올바른 분리배출 실천을 통해 자원순환 우리 모두 함께해요. 감사합니다.